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저기에서 꽃들이 피어나는 그런 예쁜 봄날입니다. 오늘은 이미지화해서 쓰는 글씨와 한 문장 쓰기 준비했습니다. 느낌을 살려 쓰는 이미지 글씨 써보겠습니다. 자, 꿈자를 이미지화해서 써보겠습니다. 여기 획의 굵기에 조금 변화를 주시고요. 꿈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느낌이 들게끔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커피 써볼게요. 커피는 여기에 커피콩을 음, 그려서 이미지화했습니다. 여기도 콩의 위치도 하나는 좀 다르게 변화를 줘서 여기 끝에 물자를 써보겠습니다. 물자는 음, 물의 길을 따라서 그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길게 써보았습니다. 자, 나무라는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가지 좀 표현하고요. 여기 잘린 가지라 생각하시고 굵게 써주시면 돼요. 나무 같은 느낌으로 써보았습니다. 웃음이에요. 음, 글씨가 웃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아, 이때 유의할 점은요. 어, 굵기로 그림 이미지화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글씨 두 개를 한 덩어리로 같이 붙여 쓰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한 문장 쓰기 자주 쓰는 문장 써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글씨는 좀 굵게 써주고요. 어, 뒤에는 약하게 써줍니다. 획도 강약 조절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붙여서요. 글씨와 글씨 간격. 이렇게 앞자가 긴 글씨는요, 이렇게 내리면서 균형을 잡아주기도 합니다. 글씨와 글씨 간격은 최대로 붙이시고요. 어, 이응을 쓰실 때 아래 이응은요, 좀 가늘게 쓰시면 더 멋진 글씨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했어요. 써볼게요. 강한 획으로 내려와요. 여기도요, 떼지 않고 그냥 글씨 크기로 떼어쓰기를 대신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긴 문장과 여러 구도에 대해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